소프트웨어 개발 보안 원칙. 정보화 사업 추진 시 소프트웨어 개발 보안 준수하여 소프트웨어를 개발 및 변경. 신규 개발인 경우 설계 단계 산출물 및 소스코드 전체. 유지보수 경우 변경된 설계 단계 산출물 및 소스코드 전체. 소프트웨어 보안 약점 기준 설계 20개, 구현 49개. 소프트웨어 개발 보안 업무의 위탁. 보안 약점 진단, 이행점검, 진단원 양성 등 업무의 일부를 한국인터넷진흥원 또는 한국전자통신연구원 부설 국가보안기술연구소에 위탁 가능. 소프트웨어 개발 보안 활동. 제안서 평가 시 진단도구 사용, 개발 절차 및 방법 적절성, 교육 계획의 적정성 평가 가능. 소프트웨어 개발 보안 가이드 참고하여 적용. 사업자는 착수 단계에서 소프트웨어 개발 보안 가이드 등 소프트웨어 개발 보안 관련 교육 실시. 감리 대상이 아닌 경우 개발 보안을 적용할 때는 사업자로 하여금 보안 약점 진단 및 제거하고 결과 확인. 설계 단계 보안 설계 기준은 20개로 입력 데이터 검증 및 표현은 10개로 사용자, 프로그램 입력 데이터에 대한 유효성 검증 체계를 갖추고 실패 시 처리할 수 있도록 설계하는 것을 확인. 보안 기능은 8개로 인증, 접급 제어, 권한 관리, 비밀번호 등의 정책이 적절하게 반영될 수 있도록 설계하였는지 점검. 예외 처리는 1개로 에러 또는 오류 상황을 처리하지 않거나 불충분하게 처리되어 중요 정보 유출 등 보안 약점이 발생하지 않도록 설계하였는지 점검. 세션 통제는 1개로 다른 세션 간 데이터 공유 금지 등 세션을 안전하게 관리할 수 있도록 설계하였는지 점검. 구현 단계 보안 약점 제거 기준은 49개로 입력 데이터 검증 및 표현은 17개로 프로그램 입력값에 대한 부적절한 검증 등으로 인해 발생할 수 있는 보안 약점을 점검한다. 보안 기능은 16개로 인증, 접근 제어, 권한 관리 등을 적절하지 않게 구현 시 발생할 수 있는 보안 약점을 점검한다. 시간 및 상태는 2개로 멀티프로세스 동작 환경에서 부적절한 시간 및 상태 관리로 발행할 수 있는 보안 약점을 점검한다. 예외 처리는 3개로 불충분한 에러 처리로 중요 정보가 에러 정보에 포함되어 발생할 수 있는 보안 약점을 점검한다. 코드 오류는 5개로 개발자가 범할 수 있는 코딩 오류로 인해 유발되는 보안 약점을 점검한다. 캡슐화는 4개로 불충분한 캡슐화로 인가되지 않은 사용자에게 데이터가 노출될 수 있는 보안 약점을 점검한다. API 오용은 2개로 부적절하거나 보안에 취약한 API 사용으로 발생할 수 있는 보안 약점을 점검하다. 보안 약점 진단 절차. 감리를 수행할 경우 감리법인이 소프트웨어 보안 약점 제거하였는지 판단. 감리가 보안 약점 진단 시 세부 검사 항목에 포함. 감리 시 전문가 활용으로 진단원을 우선 배치 가능. 진단 시 보안 약점 진단 도구 사용. 보안 약점 진단 도구는 정보보호 시스템 평가.
인증 지침에 따라 국가보안기술연구소에서 인증한 도구, 정보보호제품 성능평가 운영 지침에 따라 한국인터넷진흥원이 확인한 도구, 국가정보보안기본 지침에 따라 보안기능 확인서가 발급된 도구이다. 감리 대상이 아닌 경우 개발 보안을 적용할 때는 사업자로 하여금 보안 약점 진단 및 제거하고 결과 확인.